알유 나락, 나락 알유쇼. 아, 벌써 쉽지 않은데? 안 좋은 기억이 막 떠오르려고 그래. 내, 나, 나 기억났다, 여러분. 여러분, 저 이거 하고 철권까지 바로 넘어갔잖아요. 그래서 손가락이 아프네. 쉴 시간이 없었어. 아하, 씨, 개 같은 개. <laughs> 저 집중하는 표정 씨. 나, 나 이런 소리 내잖아? 나 진짜 무서웠던 거야. 속, 속 안까지 너무 두려움에 떨고 있던 거야.
한평생이 지난 후.
와, 진짜 당분간 이런 똥게임 안 나왔으면. 아, 스트리머 특성상 이런 유명한 똥게임 안 하면은 알유님은 이거 왜 안 할게요? 라고 하면은 긁힌단 말이야. 어. 어? <laughs> 무슨 뭔데? 둘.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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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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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안 돼.
아, 어, 어, 어.
어. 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알유님 디지몬이 끊겼어요. 디지몬이 왜 끊겨요? <laughs> 아, 레전드 방종. <laughs> 어떻게 이 모든 게 어떻게 한 프레임에 다 잡히지? 아, 그치. 이게 클립. 와, 어떻게 이 분 안에 이- 와, 어떻게 어떻게 이 분 안에 이런 이런 전설적인 게 하나. 와. 와, 심지어 와, <laughs> 웃음 말고는 안 나온다. 편집도 잘했고 클립이 레전드네. <laughs> 우리 식당 정상 영업합니다.
아, 진짜로. 아, 요즘 알유 방송 쉽지 않아. 요즘 알유 방송 진짜 쉽지 않아. 한번 놓치면은 이런 거 다 놓친다니까. 너 뭔데? 잠자는 숲속의 알유. 작가? 아유. 아, 진짜 좀 그런, 나 잠깐, 잠깐 쉽, 나 잠깐만. 잠깐, 이, 이 졸림은 심상치 않은 졸림이거든? 잠깐 십 분만 자도 될까요?
그래? 십 분이요? 그래요.
타이머 저 해면은 잠깨. 음. 낮잠 안 자면 이래, 내가.
그런데 말입니다.
에? <laughs> 잔다. 자니? 갔나? 자는구나. 알유 귀여워. 잘 자. 아우, 예스 마이킨 로사기도 힘드네. 뭐지? 그냥 똥꼬집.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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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에서 <laughs> 캐트워크하는 꿈꿔라? 아니, 인...
한평생이 지난 후.
Yes my queen, 이제 일어나셔야 합니다. 기상, 기상, 기상.
어.
경습경보! 경습경보!
잤죠? 피곤해가지고. 어. 어. 귀엽네. <laughs> 아, 재밌네. 아, 재밌네. 아, 클립들이 이렇게 재밌는 거. 나, 나 이렇게 재밌게 방송했었어, 내가? 나는 재밌게 방송하는 생각 못 했거든. 아, 나 좀 치는데? 아. 에? 편집했으니까 봐줘야겠지. 그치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부담 주지 마. 아, 진짜로. 정신 나간 게. 아, 나 너무 힘들어. 정신 나간 게 보인다. 삼십 분, 삼십 분, 삼십 분 괜찮아, 삼십 분. 아, 나 곧 있으면은 나, 나 철권하러 가야 돼. 나. 쌤 오기 전에 끝내. 쌤 오기 전에. 쌤 오기 전에 끝내자. 자. 쌤 오기 전에. 갑시다. <laughs> 안 나와, 말이.
이 그냥 단어들이야. 그냥 단어 조합이라고. 왜 힘들어하는 거지?
그래. 그치.
이 단어 조합들이라고요.
네.
그냥 읽어. 그냥 글자들 뿐이야.
그래.
의미 부여하지 마, 알유야.
그래.
부끄러운 게 아니야.
그래. 근데 안 나오지?
어.
<laughs> 입에서 말이 안 나오지? 박자 맞나?
냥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냥 여신냥 알유냥 이쁘냥 알유냥은
박자가 맞네? 감사합니다. 어, 니들 알아보세요. 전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니바 저 안 보겠다고요. 아, 나 안 본다고. 아니, 왜, 왜 저, 저 거지 같은 걸 왜 좋아하냐고. 뭐? 그냥 단어 조합들 뿐이 다시 취급해주세요. 안